안녕하세요. 이제는 이재명입니다. 김건희 씨 명품 가방 수수 비리를 전 세계에 알리는 외신 기자회견이 개최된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국민들에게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네, 서울의 소리는 오는 십칠 일 한국프레스센터에서 서울 외신 기자클럽 기자회견을 개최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네, 이번 기자회견은 현직 대통령의 배우자가 고가의 뇌물을 수수받았음에도 정권의 언론 통제와 언론의 자체 검열로 주류 언론에서는 보도조차 되고 있지 않는 등 대한민국의 언론 자유와 민주주의가 심각하게 위협받고 있는 상황을 세계에 알리고 이를 통해 국내 주류 언론의 김건희 명품 수수 관련 보도를 이끌어내기 위해 마련됐다고 합니다. 네, 해당 기자회견을 주관하는 서울외신기자클럽에서는 현재 세계 십칠 개국 구십육 개 언론사에 소속된 이백구십오여 명의 기자들이 활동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네, 한편 이번 김건희 씨 명품 수수 서울외신기자클럽 초청 기자회견은 십칠 일 오후 세 시 서울 중구 프레스센터 십팔 층에서 열리며 서울의 소리 유튜브 채널을 통해 생중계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네, 한편 이 소식을 접한 네티즌들은 외신들이 많이 보도해주길 바랄 뿐 국내 언론에게는 더 이상 기대 안 한다. 디올 김건희 세계 진출하네. 언론도 이제 수입해야 한다. 국내 언론은 너무 많이 썩었다. 완전 나라 망신, 윤석열 김건희 때문에 국격이 날로 떨어지는구나 라는 댓글을 달며 비판했다고 합니다. 네, 정말 나라 망신도 이런 개망신이 없습니다. 대통령 영부인이 명품 가방을 받는 영상이 버젓이 돌아다니는데도 수사는커녕 언론에도 거의 나오지 않고 있으니 너무나 기가 막힌데요. 네, 어쩌다 나라 꼴이 이 지경이 됐는지 정말 기가 찰 따름입니다. 네, 이런 상황에서 사월 총선에서 정부와 여당을 견제할 수 있도록 야당에 힘을 실어줘야 한다는 정권 심판론이 오십 퍼센트로 직전 조사 대비 오 퍼센트나 상승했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국짐당 한동훈 위원장이 국민들에게 비웃음을 사고 있다고 합니다. 네, 조중동 등 보수 언론들이 미친 듯이 찬양하면서 띄워주고 밀어주고 있지만 한동훈 컨벤션 효과는커녕 오히려 국민들 여론은 더욱 냉담해지고 있는데요. 네, 엠브레인 퍼블릭과 한국리서치 등 네 개 여론조사 기관이 한동훈 국짐당 비대위원장 취임 후 팔 일에서 십 일 동안 실시한 조사에서 정권 심판론이 처음으로 오십 퍼센트대를 돌파했고 정권 지원론은 고작 삼십구 퍼센트에 그쳤다고 합니다. 네, 보수가 과표집되고 정부와 국짐당에게 유리한 여론조사라는 의견이 나오는 상황에서도 정권 심판론이 과반이 넘게 나온 건데요. 네, 엠비에스 측은 이러한 투표 의향조사 결과와 관련해 이천이십삼 년 오월 조사 이래로 가장 큰 격차를 보였다라고 설명했다고 합니다. 네, 정신 나간 언론에서 그렇게 한동훈 만세를 외치고 있지만 결국 아무런 효과가 없다는 게 고스란히 드러나고 있는 건데요.
네, 특히 총선 결과를 좌우할 중도층에서 변동폭이 더욱 커졌다고 합니다. 네, 직전 조사에서 중도층의 정권 심판 여론은 사십구 퍼센트였지만 이번 조사에선 오십칠 퍼센트로 대폭 올랐다고 하는데, 네, 반면 정권 지원 응답은 삼십육 퍼센트에서 삼십이 퍼센트로 뚝 떨어졌다고 합니다. 네, 지역별로는 서울과 경기, 인천에서 견제론 상승폭이 두드러지게 나타났다고 하는데요. 네, 한동훈 위원장 등장으로 외연 확장은커녕 기존 지도부와 조금도 다름없는 모습을 보이면서 윤석열 아바타라는 인식만 국민들에게 심어주면서 비난 여론이 확산되고 있는 건데요. 네, 또 윤 대통령 국정 운영에 대해 잘하고 있다는 평가는 고작 삼십이 퍼센트에 그쳤고 잘못하고 있다는 의견은 무려 육십일 퍼센트에 달했다고 합니다. 네, 아마 실제 지지율은 이십 퍼센트대가 아닐까 생각이 되는데요. 네, 또 윤 대통령의 김건희 특검법 거부권 행사에 대한 여론은 부정이 육십오 퍼센트를 기록했고 긍정평가는 이십삼 퍼센트에 그쳤다고 합니다. 네, 대장동 오십억 클럽 특검법 거부권 역시 부정적 평가가 육십사 퍼센트, 긍정적 평가는 고작 십팔 퍼센트로 각각 집계됐다고 하는데요. 네, 정부와 국짐당에게 유리한 여론조사 방식이라는 의견이 지배적인 상황에서 지지율이 이따위로 나오다니, 네, 이쯤 되면 그냥 윤 대통령이든 한동훈 위원장이든 국민 앞에 무릎 꿇고 사죄해야 되는 거 아닐까요? 네, 칠십 퍼센트에 가까운 국민들에게 미움을 받고 있는데도 툭하면 거부권 날리고 끝까지 본인들 잘났다고 뻔뻔하게 굴고 있으니, 네, 정말 기가 찰 따름입니다.